요한복음 십일 장에 이 나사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잘 표현한 그런 찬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베다니에 사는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그 오라버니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죠. 나사로가 심한 병에 걸려서 이 소식을 예수님께 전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급하게 그리 가시지 않고 이틀을 더 유하시고 유대로 또 다시 가셨다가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나타나셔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그 장면입니다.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병들었다 말씀을 듣고도 빨리 가지 않으십니다. 이틀을 계신 곳에 더 유하시는 예수님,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원어에는 그 사이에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이 또 들어있어요. 한글에는 빠져 있는데 말을 듣고 그러므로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이상하지 않습니까? 나사로가 병들었다 말을 들었는데 그래서 오히려 더 늦게 오셨다고요? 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그 찬양에서 말했듯이 Lord, we don't understand. 우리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라고 외치는 인간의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인간의 속도와 예수님의 속도가, 속도의 차이가 있는 것을 봅니다. 인간의 관점과 예수님의 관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여기에는 예수님의 의도적인 지체가 있어요. 좀 전에도 봤지만 그러므로 늦게 오셨다고 말한 것처럼 잘 보세요. 우리가 이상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거기 계시지 않은 것을 기뻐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요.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의도적으로 지체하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음도 죽이시는 분임을, 죽음도 이기시는 분임을 믿게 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나사로의 병에 대한 목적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이미 알고 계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우리는 이 사건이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십일 장 마지막에 가서는 이 결과론적으로 나사로는 이 병에서 죽지 않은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의 관점이 맞았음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 인간은 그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조금만 일찍 오시면 고칠 수 있었을 텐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셔가지고 죽게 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그렇게 관계가 긴밀한 사이였는데 마리아와 마르다와 나사로를 예수님이 다 아는 사이인데 어떻게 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원망합니다. 절망합니다. 왜 지금 안 오냐고. 지금 죽어가는데 왜 안 오시냐고. 지금 와야만 하는데. 그래서 우리 인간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소리칩니다. 왜 지금 오지 않습니까? 왜, 왜 지금 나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마르다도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병을 고치시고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말이 예수님께서는 모든 병을 고치시는 능력의 주이심을 칭송하는 말이겠습니까? 아니면 늦게 오신 예수님에 대한 원망과 불만이 섞여 있는 말이겠습니까? 그리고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에도 보면 마리아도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그 발 앞에 엎드려서 똑같은 말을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들 속에 감출 수 없는 아쉬움, 불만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일찍 오셨더라면. 자신들이 진정으로 필요했던 바로 그 시기에 인간에게는 가장 절대적인 문제의 문제인 죽음 앞에서 그들의 필요에 응답하지 않았던 예수님에 대한 야속함, 이런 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여기 계시지 않았어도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것은 몰랐습니다. 죽었다가도 다시 살아나는 그런 예수님의 의도는 이들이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조금 빨리 오셨으면 좋으련만, 그러나 예수는, 예수님은 사 일이나 후에 오십니다. 이제 우리 인간의 모든 희망은 다 꺾여 버렸어요. 처절하고 간절하게 필요했던 그 시기는 이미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는 이미 죽었습니다. 희망이 전혀 없는 그 절망, 그 가운데 오신 예수님.
그러나 우리는 봅니다. 그 절망 가운데서 희망의 본질을 다시 일구시는 예수님을. 어쩌면 한 가닥의 인간적 희망도 다 끊어버리게 하시고 철저한 절망 가운데로 의도적으로 우리를 몰아놓으셔서 바로 거기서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능력과 힘으로 새롭게 희망을 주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래서 인간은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음을 보여주시는 주님이 아니신지. 죽음마저도 인류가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가장 무서운 존재인 죽음마저도 새로운 생명으로 일으켜 세우시는 예수님을 봅니다. 우리 인간은 늦었다고 소리치지만 하나님은 바로 이때가 하나님의 때라고 말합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때인가. 그렇게 인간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다를 수 있습니다. 인간은 늦었다고 소리치지만 하나님은 그때를 위해서 일부러 지체하신 것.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뜻과 때를 다 알지 못해서 절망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버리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 이 장면에서 우리는 또 다른 매우 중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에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옮겨 놓으라 하시고 사람이 돌을 옮겨 놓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 앞에 인간의 노력이 필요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으시고 그냥 말만으로도 돌을 옮겨 놓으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돌아 움직여라 하면 움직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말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행하지 않으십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미국 달라스 구국기도 모임에서 에드윈 오어 박사라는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모든 일에 주권자이시다. 그러나 우리가 반응해야 한다. 그는 우리의 협력 없이는 일을 하지 않기로 선택하셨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위해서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우리의 최선은 다 해야 합니다. 돌을 옮겨놓지 않으면 나사로가 살아서 걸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인간의 작은 노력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오병이어를 내어놓아야 하듯이 말입니다.
어쩌면 오병이어 그 자체는 중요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것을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해야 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우리 인간은 인간이 해야 할 최선을 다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임을 마음을 다해 고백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초청받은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초청에 우리가 사용되는 것 그 자체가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여기서 기적을 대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에 대해서 잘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위해서 우리 인간은 아무것도 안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기적이 하나님의 기적다워진다고. 그렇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이런 유명한 말을 하신 현대 선교를 열었던 윌리엄 캐리 선교사도 천칠백구십삼 년도에 인도로 파송받기 전에 목사들의 모임에서 해외 선교에 대해서 열변을 토했었습니다. 그때 한 원로 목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복의 젊은이, 그만 열내고 자리에 앉게나. 만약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개종시키려고 한다면 자네나 우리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것에. 이게 그 당시에 교회에서의 분위기였습니다. 이렇게 윌리엄 캐리의 마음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그러나 윌리엄 캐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미 기적은 도무지 우리 인간이 할 수 없는 영역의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누가 말하지 않아도 기적인 것을 압니다. 그 기적을 이루기 위해서 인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돌을 옮겨놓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없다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도 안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나사로를 살릴 수는 없으나 돌을 옮겨 놓을 수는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단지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위에 하나님의 기적이 더해지는 거죠. 그래서 기적은 우리 인간의 최선을 다한 후에 그 다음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기적을 바란다고 인간이 할 수 있는 일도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기적을 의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바란다고 인간이 할 수 있는 일도 안 하면 안 되는 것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일을 하시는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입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좀 전에 살펴봤듯이 이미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서 이 병의 목적을 말했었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잘 믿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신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죽음까지도 사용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인류의 가장 큰 문제였던 그 죽음까지도 예수님께서는 사용하시며 나사로의 죽음을 사용하시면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그 하나의 수단으로 죽음을 사용하십니다. 죽음의 권능까지도 깨뜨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봅니다. 죽음보다도 예수님을 믿는 일이 더 큰 사건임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이렇게 나사로의 죽음은 사용되는 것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목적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내신 것을 믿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 자신을 보내신 사건이 보통 크고 중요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무서워하는 죽음까지 동원하여 믿게 하십니다. 그리고 사십삼 절에 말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죽어있는 우리들에게, 죽음 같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나사로야 나오라. 나사로는 죽음에 머물러 있을 수 없어 나옵니다. 제가 전번에 성경 전체에 죽은 자 가운데서 기적을 일으킨 몇 번 있다고 그랬죠? 기억하시죠? 그때 맞췄는데, 그죠? 다섯 번 있었다 그랬죠? 예. 그 대표적인 사건이 이 사건 아닙니까? 나사로를 살리신. 그리고 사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입니다. 살아났지만, 생명은 있지만 아직 수기로 꽁꽁 묶여서 나오는 나. 그런 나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제 죽음에서 일어났어요. 살아났어요. 그러나 아직 수의로 꽁꽁 묶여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생명만 부여받은 정도가 아니라, 생명만 이제 살아난 정도가 아니라 마음껏 다니게 하시는 예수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모든 억압에서, 상처에서, 고통에서, 모든 문제에서, 어려움에서 우리가 마음껏 자유로운 그런 삶. 우리를 속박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경제적인 부분입니까? 관계적인 부분입니까? 학업적 부분, 학위, 진로, 승진, 입찰, 사업적 성공, 사회적 인기, 성취, 열등감, 고독감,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신경쇠약, 교만, 우월감, 과거, 현재, 미래, 부모, 자녀, 배우자, 가정. 우리에게 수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우리를 칭칭 동요매고 싸매고 우리를 속박하는 이 수많은 문제들 속에서 우리가 자유로워야 할 것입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게 자유 아닙니까? 이것이 풍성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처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는 것 아니겠어요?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육 절에 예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였을 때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한 후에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 일. 그런 삶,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우리가 생명을 부여받았자면 혹 수의의 싸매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들의 삶 속에 풀어놓아 다니는 하나님의 권능과 역사가 축복이 임하기를 기대합니다.